안녕하세요. 고앵이티비의 집사입니다. 오늘은 저 파주에 있는 더 패럿이라는 곳을 가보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 생각보다 많이 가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는 시간하고 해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은 완정역 근처에 있, 있으신 건 다들 아실 거고 한번 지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삼 분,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네요. 거리는 한 십육 킬로미터? 맨 처음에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잡혔던 것 같은데 아는 길이다 보니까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잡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아마존, 청모자 아마존도 있고, 여기 유진이야, 유진이야. 여기 나와있는 아마존이들. 안녕? 너도 싫어. 만지지 마. 알았어, 안 만질게. 안녕? 여기 옐로우 크라운. 안녕? 여기 반달가슴 로리. 지엔엠에서 온 아이죠. 사람은 엄청 잘 따라요. 코뉴어들. 여기 대번청. 안녕? 안녕? 코뉴어도 있고. 아, 회색이가 두 마리였구나. 뭐라고? 뭐라고? 안녕? 안녕. 경계하는 것 봐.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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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도 코카투라고 소리를 지르는구나. <laughs> 카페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아주 좋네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카페예요. 앵무새 카페 중에. 이렇게. 그렇지. 카페 마스코트는 코카투가 있어야지. 그쵸. 너무 좋다. 카페도 넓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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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날아댕기네. 다 날아댕겨. 안돼 안돼 안돼. 야, 뭘 웃어 웃기는. 안돼 안돼. 핸드폰 안돼. 큰일 날라고. 아, 너 누군데? 너 누군데? 너 나 알아? 나 알아요? 아니, 카이큐도. 카이큐도 있고 이쁜 목도리도 있네. 안돼. 어, 어, 아빠, 아빠 여기 있어. 너 왜 올라왔어? 너는 코뉴어를 키울 생각이 없다. 응? 겁은 많아가지고. 안 돼, 안 돼. 장난치면 안 돼요. 안녕? 오랜만이다. 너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너 말고, 너 싫어. <laughs> 너 말고, 너 말고. 머리끄댕이 잡을 것도 없네, 코카투인데. 응? 응. 단발이세요. 응? 야. 회색이는 안 젖는데 아마존들만 잔뜩 젖었네. <laughs> 얘 봐, <laughs> 귀여워. 우산 폈어, 우산. <laughs> 젖지도 않아, 쟤네들은. <laughs> 너도 쫑알쫑알해? 쫑알쫑알? <laughs> 말을 똑바로 해야지, 말을. 아, 정신 사나워. 우리, 우리 링고가 얌전함을 다시 한번 느낀다. <laughs> 엄청 요란하네. 카페 오면은 코카투가 이러니까 코카투밖에 눈에 안 들어와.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 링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애들 봐봐. 뭐하기는 동영상 찍지. 애가 뭐해? 그러네 뭐해? <laughs> 우리, 우리 링고가 진짜 세상 얌전함을 느낀다. <laughs> 세상 얌전함을 느낀다. 편, 편집자 새가 왔는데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네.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도대체 여기서. 아, 많다 많다.
오, 실제로 안녕하세요 누가 좀 이상해. 근데 꼬리 짧은 게 되게 메리트 있다.
매력 있다니까?
우리는 다 꼬리가 너무 기니까.
편집자가 마음에 들었어?
자본주의, 자본주의.
<laughs> 여기 편집자 새끼들.
아니 아니 내, 내 팔지 마, 내 팔지 마.
말이 좀 이상하다. 편집자 새끼들.
잠깐만요.
<laughs>
너도 우리 집 갈까?
어딜 가?
우리 집으로 갈까? 예쁘게 편집해줄게. 우리 집 갈래?
어디 갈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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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왔는데? 왜 안 왔는데? 왜? 왜 짜증났어? 어? 왜 짜증났어? 왜, 왜, 왜? 편집자, 편, 편집자 도둑들. <laughs>
후공이도 다시 등장.
너, 너희, 너희 뭐, 뭐 하는 애들이니?
도망간다.
어디 도망가? 야. 이. <laughs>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laughs>
열심히 와봐.
내가 분명히 편집자를 구할 때는 일 인분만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원 플러스 원에 원 플러스 원에 원 플러스 원에 원 플러스 원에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총 몇 마리를 먹이는. <laughs>
저희 애들, 저희 애들.
너, 너희니까 봐주는 거야. 아주 깨끗하게 없어지겠구나. 아이고야, 배고팠어, 배고팠어. 편집자가 굶겼구나. 응. 편집자가 굶겼어. 특히 너. 아, 아주 고개를 바꿔서 아주 하루 종일 먹는구나. <laughs> 이 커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자꾸 링고를 노리는데.
링고 우리 집 갈까?
링고를 노리지 말고 망고를 노려요.
그렇지, 망고를 데려가. 어? 저, 저, 저기, 저기 망, 망고가 있는데 망고를 데려가면 되지.
네.
대신에 귀걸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우리 집에 가야 된다고. 집에 안 갈 거니?
아, 저희 집에 가기로 해가지고.
아니, 링고는 놔두고 가고.
아니지. 같이 가야지. 내가 너 예쁘게 찍어서 올려줄게.
저기 망고로 데려가고 링고 놔두고.
응, 가자.
어딜 가, 어딜, 어딜, 어딜 다 가는 거야 도대체.
아니, 이게 뜯지 마, 이거 뜯지 마. 걔 데려가면 세상은 서비스를 못해요.
<laughs> 양아치들. 얘도 링고래요. 자,
얘 몇 살이야?
안녕.
애기네.
얘네, 얘네는 밥을 하루 종일 먹어. 아직도 먹어? 밥을? 편집자를 잘못 구한 것 같아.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야. 아가들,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갑시다. 자, 오늘 앵무새 카페 탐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